오늘은 이제 만물상이죠. <laughs> 뭐가 나올까? 이제 그런 걸 샀어요. 다이소 같은데 천원샵에서 이제 그 예전에 쓰던 거 이제 그거죠? 그 뜨거운 거 드는 거 실리콘이 있는데 그거 사는 김에 여러 가지를 막 샀어요. 궁금하시죠? 굉장히 이제 가격도 싸고 좋더라고요. 이거 랜덤이에요. 랜덤 가죽 허리띠. 저는 이제 이거 20대 때부터 썼거든요. 그래서 하나 이제 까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비닐로 굉장히 정성 들여 돼 있고, 언제나 이게 오히려 안전하다고 했죠. 가위보다. 이렇게 까고, 비닐하고 같이 돼 있어서 이렇게 까야 되네요. 이게 자체가 진짜 가죽이 아니라 다 비닐이에요. 비싼 거 사도 싼 거 사도 똑같아요. 이렇게 됐고, 이게 뭐냐면 그 자동이에요. 자동. 자석이네. 제가 쓰던 거는 다 이게 이제 그 스프링으로 돼 있었는데 자석은 처음이네요. 이렇게 해서 잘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이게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허리에다가 무조건 차고, 그냥 이렇게 감으로 하지 말고 차고, 이 끝에부터 여기를 맞추면 안 돼요. 기준을 맞추면 안 되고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기준을. 그래서 여기를 끝으로 기준을 허리에 이렇게 하고 하다 보면 오류가 나서 너무 짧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를 꼭 기준으로 이제 판단하시면 돼요. 그리고 자르시면 되는 거죠. 참, 여기 자르면 돼요. 빼서 아까처럼. 저희 어머니 드리려고 그냥 샀어요. 호각이죠. 이렇게 해서 부르면 이런 거. 위험할 때 이제 여성분들 이제 뭐 다리를 부딪혔거나 뭐 말을 못할 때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거죠. 그냥 선물. 제 가방에 메고 있으면 왠지 그런 거니까. 그리고 어머니 거. 이건 이제 병 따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이런 병이 있다고 하면 되겠죠? <laughs> 이렇게 따는 거예요. 되니까 이걸 팔겠죠? 모르겠어요. 안 써봐서. 그러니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런데 이게 크기가 정해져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와, 그리고 이 굉장히 짱짱해요. 장난 아니네. 이렇게. 이건 안 되고 이거는 되네요. 아, 짱짱한 이유가 이게 이제 손 댈 필요 없다 이거죠. 근데 문제점이 흘러내리네. 그러면 반대로 해볼게요. 이렇게. 이건 또 안 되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누르면서, 그죠? 그냥 이렇게 하면 이게 흘러서 밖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눌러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저기 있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손이 미끄러지니까 이제 미끄러운 거 방지할, 하나 이제 선물하면 좋겠죠? 아는 사람. 그리고 저희 어머니께서 이 빗을 이렇게 좋아하세요. 그래서 자주 쓰시는 빗이에요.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사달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사다 놓으면 잘 쓰시더라고요. 저 이제 머리를 집에서 자르기 때문에. 그리고 가위. 이 가위가 다이소에서 생각보다 싸요. 굉장히 싼데 여긴 더 싸요. 그래서 기름칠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, 한번 잘라 볼게요. 와, 잘 잘리죠? 이게 가위를 보면, 가위를 제가 하도 많이 사다 보니까 어떤 가위가 튼튼한 가위인지 단번에 알아요. 그냥 간단하게 이 손잡이만 보시면 돼요. 손잡이가 두꺼운 거면 이제 좋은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해요. 이 프레임 같은 것도 봐야 되는데 이 철이 강해 보이고 두꺼우면 좋은 거예요. 알기 쉽게. 그런 차이예요. 하나는 놓고 끝나겠죠. 또 마찬가지고 이게 은근히 부모님들 선물해 주면 좋아하세요. 그러니까 선물해 주세요. 좀 여자가 아니라 할머니가 <laughs> 그려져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. 마찬가지로 가위고, 그 다음에 요건 칼. 이제 암살할 때 <laughs> 암살범이 쓰는 칼은 아니고 저거죠.
조개 칼이라고 해서 이게 이렇게 생긴 칼인데, 막 엄청나게 날카롭고 그런 칼은 아닌데, 이게 이제 어떨 때 쓰냐면 뭔가 이렇게 딸 때, 따거나 그럴 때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쓸모가 없어 보이는데 쓸모가 좀 있어요, 생각보다. 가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강한 힘을 이제 주고 쓸모가 있겠죠. 아무튼 <laughs> 만물상으로 막 산 거니까, 싸니까 막 사는 거죠. 얘가 주인공이에요. 얘를 살라고 이걸 산 거예요. 이 전체를 다 주문한 거예요. 이게 다이소에서 팔았었는데 이걸 안 파는 거예요. 그래서 사게 됐죠. 이렇게 뜨거운 거 들 때 이거가 양쪽으로 팔아야지 이렇게 한쪽으로만 팔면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양쪽으로 이렇게 잡는 건데, 그죠? 여기가 가장 싸요. 그래도 다른 집보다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뜨거운 거 집을 때 쓰는 거. 그리고 이게 자예요. 잘못 왔네요. 아닌가? 잘못 온 것 같은데? 잘못 왔네. 분명히 저는 이제 15cm 짜리를 시켰는데 15cm 짜리가 안 왔어요. 잘못 왔다. 이거는 10cm 짜리는 뭐 저거죠? 그냥 한두 개 시킨 것 같은데. 그러네요. 이건 좀 아쉽네요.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끝났어요. 이게 전부예요. 그래서 주소는 어디 있다고 했죠? 하단에. 항상 저는 하단에 적어요. 그리고 후원 안 받았어요. 후원 받으면 여기 위에 쪽에 유료라고 뜨겠죠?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. 좀 광고 좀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, 그렇죠? 광고 해주고 뭐 돈도 받고 저도, 그렇죠? 좋겠죠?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